안녕하세요. 힐탑 공인중개사 사무소 대표 한정희입니다. 오늘은 광명 아파트 가격이 횡보할 수밖에 없는 이유에 대해서 얘기를 좀 해보려고 해요. 요즘 영등포 시장역과 신풍역 인근 신길 뉴타운의 아파트 시세가 광명이랑 비슷하게 흘러가고 있죠. 그래서 이 두 군데를 좀 비교해 볼까 하는데요. 이유는 아시다시피 광명은 서울이나 다름없고 영등포 시장역과 신풍역은 광명시와 거리상 가까울 뿐 아니라 뉴타운이라서 부동산 가격이 올라간 지역이기 때문인데요. 지금까지는 가격이라든지 개발 호재, 주변 환경 변화라든지 이런 것들이 비슷하게 가고 있어요. 지금 영등포구 영등포 시장역 쪽에 위치한 신축급 아파트 서른다섯 평의 매매 가격이 십육억에서 십칠억 정도입니다. 또 근처에 있는 신길 뉴타운 신풍역 쪽 가격대를 보시면 서른네 평이 십칠억에 거래됐음에도 천칠백이십이 세대의 대단지 있는데 매물 이백삼십여 개가 쌓여있네요. 물론 동일한 물건이 겹쳐 있을 수도 있겠죠. 제가 하고자 하는 말은 현재 부동산 시장은 거래가 어렵고 분위기가 안 좋다는 말입니다. 그런데 철산 사 단지가 삼십삼 평이 실거래가가 십오억이에요. 여기서 얼마나 더 올라갈 수 있을까요? 그래서 거래가 없는 요즘 여기서 더 올라가는 거는 힘들 것 같고 당분간 횡보할 거로 예상된다는 겁니다. 어디까지나 개인적인 의견이기 때문에 참고만 하고 들어주세요. 제가 처음부터 계속 말씀드렸지만 광명 아파트 가격은 십이억에서 십오억 이상 올라가기는 힘들다고 생각합니다. 그럼 지금 얼마짜리를 사야 할까요? 저는 항상 호가가 아닌 실거래가로만 말씀드린다는 걸 참고해 주시고요. 십이억에서 십오억이라는 가격은 기존의 많은 호재들이 이미 선 반영되어 있는 가격대로 생각하셔도 될 것 같습니다. 그래서 앞으로 광명 아파트에 투자하고 싶으신 분들은 신중하게 여러 가지를 고려해 보시고 결정하셔야 할 것 같습니다. 여러분께 진심 어린 마음으로 말씀드리는데 그 어떤 정부든 집값을 내리고 올릴 생각이 없는 것 같습니다. 결국 개개인이 스스로 노력해서 살아남을 방법을 찾아야 할 텐데요. 그 누구도 내 재산을 지켜주지는 않거든요. 돈을 버는 것도 중요하지만 내 재산을 지키는 것 또한 중요하다고 생각하시는 분들은 힐탑 부동산으로 오세요.